안녕하세요. 클리프턴 성도님들, 구월 칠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원래는 제가 VideoScribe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잘 전달할 계획이었는데 일정상에 조금 문제가 생겨서 오늘은 이렇게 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전하고 아마 이, 삼 일 안에 여러 가지 행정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 VideoScribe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퀄리티의 말씀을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고 예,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새 아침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을 또 찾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시며 주님의 뜻이 우리에게 어떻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성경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을 다 같이 펴보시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는 거짓 예언자에 대한 경고 및 징벌이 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장의 하나냐가 대표적인 거짓 예언자였는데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많이 사용했던 상징적 행동들을 하나냐는 역이용해서 거짓 메시지를 전파하는 장면을 이십팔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하면서 목에 멍에를 매는 그런 상징적 행동을 보여줬는데요. 하나냐는 그 나무 멍에를 꺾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유다를 바벨론의 압제에서 속히 구원할 것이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문제는 하나냐의 메시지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교묘하게 민족주의를 이용해서 대중의 귀에 달콤한 메시지를, 거짓말을 전달하는 것인데요. 결국 하나냐는 연내에 죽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해 일곱째 달에 죽게 되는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에도 거짓 예언자에 대한 경고와 징벌이 계속해서 기록됩니다. 이십구 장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이 차 침공으로서 인해서 포로로 잡혀가 바벨론에 거주하고 있는 많은 수의 유다인들에게 예레미야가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예레미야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바벨론에 거주하는 유다인들에게 그곳에서 집을 짓고 정착하며 자손을 낳고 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칠십 년 후에 그들을 귀환시킬 계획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새롭게 하실 계획이신데요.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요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기에 포로된 유다인들을 칠십 년간 바벨론의 포로로 두셨다가 다시 고향으로 데려오실 것을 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만나지겠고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열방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나게 한 본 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바벨론으로 우리를 위하여 선지자를 일으키셨다 하므로. 자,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거주하는 유다인들로부터 그들 안에서 선지자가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문제는 그들에게 있었던 선지자들은 유다가 바벨론으로부터 곧 해방될 것이라는 그러한 거짓 메시지를 예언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 예언들로부터 대항해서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부터 잡혀가지 않았던, 아직 예루살렘 땅에 거주하고 있었던 시드기야와 나머지 백성들에게 닥쳐올 비참한 운명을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게 설명함으로써 바벨론에 살고 있었던 유다인들에게 곧 해방되어 돌아올 것이라는 예언들은 거짓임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이었죠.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위에 앉은 왕과 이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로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보낸 열방 중에서 저줏거리와 놀램과 치소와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듣지 아니하며 듣지 아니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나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우리가 여기서 십구 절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키시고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신 이유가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범죄한 유다를 돌이키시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습니다. 부지런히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무시하고 마음의 욕심대로 살았던 유다 민족에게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보다 일 세기 전에 사역했던 이사야는 이런 상황을 이사야서 오십구 장에 보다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자, 오늘 본문 십구 절로 다시 돌아오면 이 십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범죄할 때 그것을 가만두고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도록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 우리의 삶에 소망이 있고 회복이 있고 평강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말씀을, 그 하나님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더불어 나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도 내 자신의 모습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지, 아니면 주님의 말씀에 둔감해서 내 마음대로 여전히 살고 있는지 오늘 하루를 살펴보면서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클리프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아침 묵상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자행자재하며 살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심히 주의하며 귀 기울이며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